안녕하세요, 반가워요. 자, 오늘의 게임은 Slendrina The Cellar입니다. 그러고 보니 제가 오랜만에 고, 공포게임을 하는데 제가 생각해도 너무 클래시 로얄 영상만 올린 것 같아요. 다른 게임도 보고 싶어하는 분들도 계실텐데 저도 다른 게임 해야지 해야지 생각, 그 생각을 자꾸 하고 있었는데 요새 제가 일도 바, 바쁘고 게다가 어, 감, 감기도 걸리고 그래서 많이 못, 못했네요. 죄송합니다. 아무튼 이 게임은 보시는 바와 같이 공포게임입니다. 일단 해보죠. 남자답게 하드로 갑시다. 이 키를 누르면 문이 열리, 문이 열리네요. 기본적으로 글쎄 모르겠어요. 슬렌더맨 약간 패러디 게임인 것 같아요. 일단 여기 있는 책들을 다 찾으면 되, 되는 것 같습니다. 어우, 아우 깜짝이야. 어우. 보시는 바와 같이 귀신에게 잡히면 게임 오버가 됩니다. 다시 해보죠. 너무 어려워서 미디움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이지까지는 안 한다. 저도 체면이 있죠. 왜냐면 제가 이런 공포게임을 정말 좋아하니까요. 공포게임 매니아. 공포물을 정말 좋아하는 저로서는 희소식이죠 뭐. 오랜만에 공포게임을 하고, 하, 하고 싶었고 저한테 딱 맞는 공포게임을 찾아서 정말 다행입니다. 이쪽으로 가보죠. 막혔어요.
일단 오른, 우측, 오른쪽으로 가 있다 가야 돼요. 일단 귀신의 공격을 받긴 했지만, 아니, 열, 열쇠를 찾아야 돼요. 여기는 열쇠를 찾아야 돼요. 어, 뭐야, 책이, 어, 책이 어, 어딨어? 여기. 아니, 잠겨있어요? 어, 책 찾았다. 열쇠라도 있으면 좋을 텐데. 방금 무슨 거미처럼 생긴 귀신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. 어, 열쇠 찾았어요. 개이득이죠? 그러면 방금 문 열었던 그쪽, 그곳으로 갑시다. 여기였죠? 열어서 갑시다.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네요. 그렇다면 여기, 근데 여기는 다 살펴봤으니까 이쪽 길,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불이 다시 켜졌죠? 아, 손조명등 중간에 꺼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뭐가 있을까요? 없는 것 같네요. 그렇다면 길은 이제 이쪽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어우, 피냄새. 어, 피가 장난이 아니에요. 장난 아니야. 장난이 아니에요. 이쪽은 다 들어봤는데 열쇠를 찾았어요.
진정하고. 게임이 잘 만들어졌어. 이제 세 개의 책만 찾으면 됩니다. 세 개의 책을 찾으면 돼요. 방금 귀신이 빠른 속도로 지나간 거지만 무시하고 계속해서 책을 찾으러 갑시다. 문이 잠겨진 데를 찾아야 돼요. 오른쪽으로 가면 뭔가 나올까요? 여기 시프트 키를 누르... 이쪽은 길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계속해서 가봐, 가봐야겠죠? 여기. 어쨌든 막힘없이 가야 되니까요. 어이구야. 응. 여기, 여기, 여기. 아, 이쪽을 제가 안 가봤군요. 먼저 여기부터 먼저 가봅시다. 어? 책이 어딨어? 어, 여기 있다. 이제 하나만 찾으면 돼요. 마지막 하나. 어? 열쇠 또 얻었네요. 두 개의 열쇠를 얻었습니다. 일단 열쇠 하나 썼고요. 책이 어딨지? 없어요? 헛고생한 거야? 아니죠. 여기가 또 있죠. 여기. 찾았습니다. 이제 나가, 나가기만 하면 돼요. 출구를 찾읍시다. 출구를 찾, 찾아봅시다. 출구가 어디 있을까요?
아니, 아니, 이쪽은 아닌데. 아까 내가 어디로 갔었지? 기억이 안 나네. 어? 어, 좋았어요. 클리어. 예. 뭐 대충 이런 게임입니다. 잠시만요. 네, 다시 돌아왔습니다. 소리를 좀 높였어요. 계속해서 두 번째 방으로 갑-, 갑시다. 이번에도 미디움으로. 자, 여기로 가서 이제 계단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열쇠를 하나 얻고, 뭐 일단 이번에도 책을 여덟 개 찾으면 되, 되는 거니까. 어, 아, 여기 문이 잠겨 있었나봐요. 그렇다면 이쪽으로 가서, 어, 책을 한번 찾아봅시다. 손전등이 꺼진 것 같아요. 침착하게 책을 하나 찾았죠? 계속해서 갑시다. 여기는 잠겨있고요. 그나저나 길이 넓네요. 너무 넓어요. 어떻게 보면 진짜 도서관 같아요. 도서관. 그 느낌이 진짜 많이 나는 거예요. 도서관의 느낌이 나와서 이거 깨면 바로 삼 단계, 마지막 삼 단계까지 바로 가봐야지. 여기는 아까 문이 잠겨있죠? 그렇다면 여기 좀 더 가서 어, 뭐야. 아, 게임 오버, 게임 오버는 아닌 것 같아요. 다행입니다. 책 하나 찾았어요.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가서 책을, 오, 바로 찾았다. 좋았어, 나이스. 공포게임도 재밌게 하는 즐겜, 즐겜러. 그 사람은 바로 저, 김태구입니다. 음, 육상 달리기 선수가 어, 여기서 달리기 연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? 책 하나 먹었죠? 계단으로 가기 전에 또 책이 있나 봐야죠. 그 다음 여기. 이제 세 개만 찾으면 돼요. 세 개만 찾으면 됩니다. 잠겨있네요. 가끔씩 나오는 것 같아요. 피자국은 뭐죠? 누군가 여, 여기 있다가 죽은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무튼 책 하나 또 타, 찾았습니다. 이제 두 개만 찾으면 돼요. 두 개. 나머지 두 개는 어디 있을까요? 여긴 없는 것 같습니다. 어? 이제 마지막, 마지막 하나만 찾으면 돼요. 마지막, 마지막 책 한 권을 찾으면 됩니다. 방금 문이 닫힌, 문이 가, 멋대로 닫혀진 것 같습니다. 글쎄요. 무엇을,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?
아직 출구로는 안 가요. 책을 못 찾았으니까. 책을 하나 찾을 때까지는 못 갑니다. 아, 이쪽은 내가 아까 들어봤잖아. 아, 어디 있을, 어디 있을까? 여기를 열려면 열쇠가 필요하단 말이에요. 주변에 열쇠가 없나요? 보통 열쇠는 이쪽에 딱 걸려져 있거든요. 어? 열쇠를 찾았습니다. 그렇다면 바로, 어? 오. 아까 문이 잠겨져 있는 그곳이 있을 거예요. 열었습니다. 어디 있을까요, 책이? 아, 열쇠를 또 얻었어요. 어디 있는 거야, 책이? 여기도 문이 잠겨진 데가 분명 있을 거예요. 제가 봤거든요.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. 여기다.
아니, 책이 어디 있는 거야? 아, 책이 어딨어? 빌어먹을 책. 진짜 안 보인다. 진짜 안 보인다. 게다가 여기, 여기 문도 잠겨있고. 아, 네, 뭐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책 찾기가 너무 어려워요, 이게. 아, 나 짜증나네, 이거. 아무튼 오늘은 이 게임을 해봤습니다. 영상 설명란 그리고 댓글에다가 제가 링크 주소를 적어둘 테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구독 옆에 종버튼이 있습니다. 그 종버튼도 꼭 눌러주셔야 제가 어떤 영상을 올렸는지 여러분께서 알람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!